이번 선시는 일본의 시승이요 선승인 잇큐 소준의 임종게입니다. 10년 동안 꽃 아래서 부부 언약 잘 지켰으니 한가닥 풍류는 무한한 정취네. 그대 무릎 베고 누워 이 세상을 하직하나니 깊은 밤 운후 속에서 삼생을 기약하네. 원제는 사세시입니다. 10년 화하 리방맹 일단 풍류 무한정 석별침두 아여슬 야심운후 약삼생. 여기서 방맹은 부부 사이의 언약을 말하고 운후는 남녀 사이의 정사를 말합니다. 삼생은 전생, 현생, 후생, 내세를 말합니다. 지금까지 우리는 중국, 한국, 일본의 선승들이 남긴 수많은 선시를 감상했습니다. 다들 너무 청정하고 아름다웠습니다. 그러나 왠지 허전한 느낌이 남는 것은 이성에 대한 애증의 정서가 결여되었기 때문이죠. 여기 잇큐의 시에 와서 우리는 비로소 선시의 그 허전한 구석을 마음껏 채울 수 있게 되었습니다. 10년 동안 꽃 아래에서 부부 언약 잘 지켰으니 한가닥 풍류는 무한한 정취네. 그대 무릎 베고 누워 이 세상을 하직하나니 깊은 밤 운후 속에서 삼생을 기약하네. 일본의 선승 잇큐 소준의 임종게였습니다.